캐주얼과 세련 동시에 잡은 원피스 top three. 여름이 다가오면서 캐주얼한 파티나 모임에 어울리는 드레스가 필요하신가요? 제트제이와이티 여성용 런웨이 디자이너 드레스는 여러분의 패션 센스를 한층 업그레이드해줄 거예요. 이 드레스는 우아한 망토 소매와 플리츠 디자인으로 여성스러움을 더해주며 탄성 허리로 편안한 착용감을 선사해줍니다. 또한 발든 라인 장식이 돋보이는 디자인으로 파티나 이벤트에서 주목을 받을 수 있답니다. 사이즈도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어 자신에게 맞는 사이즈를 선택할 수 있어요. 여름 휴가나 특별한 날에 어울리는 제트제이와이티 여성용 런웨이 디자이너 드레스로 멋진 여성으로 변신했어요. 여름이 다가오면서 새로운 드레스가 필요하다면 제트제이와이티의 디자이너 여름 드레스를 한번 살펴보세요. 이 드레스는 피터팬 칼라와 나비 매듭이 돋보이는데 정말 우아하고 세련된 느낌이에요. 노란색 연필 디자인이 시선을 사로잡아요. 여름 파티나 캐주얼한 자리에도 잘 어울리는데 정말 다양한 분위기에 잘 어울릴 거예요. 런웨이에서도 뽐내는 스타일이라 더욱 특별하답니다. 이 드레스를 입으면 분명 주변 시선을 사로잡을 거예요. 새로운 여름을 맞이할 때 제트제이와이티의 여름 드레스로 센스있게 연출해보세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트제이와이티 디자이너 여성용 드레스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드레스는 런웨이에서 뽐내는 디자이너 아이템으로 여름에 어울리는 다양한 스타일의 드레스들이 준비되어 있답니다. 플로럴 프린트부터 레이스 디테일까지 여러분의 취향에 맞는 아이템을 찾을 수 있어요. 또한 탄성 허리로 편안하게 착용할 수 있고 여러 사이즈로 제공되어 신체 사이즈에 맞게 선택할 수 있어요. 이 드레스는 파티나 미팅 또는 여름 휴가에도 잘 어울리는 아이템이에요. 여성스러우면서도 우아한 느낌을 살려주는 제트제이와이티 디자이너 여성용 드레스 한 번쯤 고려해보시는 건 어떨까요? 감사합니다.